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오늘 공략에서는 시즌 이가 시작하면서 여러가지 카트들이 추가됐는데 시즌 일이랑 시즌 이에 있는 모든 아이템 카트들의 서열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즌 일에 있는 아이템 카트부터 살펴볼게요. 여기 창고에서 카트 목록을 들어가면 이렇게 카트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옐로우 스쿠터가 있는데 상점에서 천백 건전지 혹은 만 삼천 K코인으로 살 수 있고요. 스켈레톤이 나오기 전에는 일 티어로 사용되던 아이템 카트였습니다. 옵션은 이렇게 물폭탄이나 물파리 탈출하면 순부 사용할 수 있고, 자석이 황금 자석으로 레벨업이 되고, 황금 자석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아, 노, 높은 확률로 바나나가 지뢰로 변경이 돼서 은근히 쏠쏠하게 지름길 같은 데 지뢰를 설치해 놓으면 쏠쏠하게 썼었는데 지금은 잘 쓰지 않는 카트입니다. 두 번째로 카트의 바나나라는 아이템 카트가 있는데, 얘는 카트라이더 처음 오픈하고 일반 캐릭터들을 다 모으면 보상으로 줬었는데 저는 과금을 늦게 시작해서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옵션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대왕 바나나, 아이, 바나나가 대왕 바나나로 바뀌는 정도? 그리고 뭐 부스터 지속시간 십 퍼센트 상승인데 그렇게 큰 메리트가 있는 카트는 아니, 아닙니다. 세 번째로 다로도 아이템 카트인데 이건 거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건 영구로 구할 수가 없고 상점에서 이만 루찌를 주고 십 일짜리를 살 수 있는데 말도 안 되죠. 이만 루찌면 되게 귀한데 십 일밖에 못 타요. 근데 옵션이 좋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약간 옵션 두 개 달린 연습 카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벼락 피격 시 일정 확률로 부스터 획득 빼고는 딱히 뭐 옵션이 없는 정도라서 제일 구린 카트예요. 이거는 쓰면 안 되는 카트입니다. 네 번째로 루루가 있는데요. 루루는 만천 K코인의 영구로 상점에서 살 수 있고, 공용 비밀 코드를 까면 삼 일짜리를 많이 줘서 한 번쯤 타보셨을 거예요. 근데 얘도 구립니다. 물폭탄 맞으면 백 퍼센트 확률로 물파리를 주는데 딱히 뭐 쓸모가 없죠. 물파리 맞으면 이미 뭐 물파리 쓰나 마나 순위가 뒤로 가니까. 그리고 어차피 물파리 써도 스켈레톤에 다 막히기 때문에 루루는 굳이 살 필요가 없는 카트입니다. 다섯 번째로 거북이는 얼마 전에 이벤트로 한 달짜리 뿌렸는데 이게 부스터가 거북이 부스터로 바뀌고, 거북이 부스터는 일반 부스터보다 약간 지속시간이 길어요. 그리고 뭐 물파리랑 물폭탄을 맞으면 오십 퍼센트 확률로 거북이 부스터를 줍니다. 근데 뭐 그렇게 썩 메리트가 있진 않아요. 얘도 그냥 아이템 카드가 없으면 쓰는 그런 정도의 티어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루돌프가 있는데 얘는 상점에서 팔백팔십 건전지 혹은 만천 K코인에 살 수 있으며 바나나를 백 퍼센트 방어해주고 아이템전 부스터를 쓰면 사십 퍼센트 확률로 부스터를 하나 더 줘요. 그래서 운 좋으면 부스터 하나로 두 개를 쓸 수 있는데, 그리고 뭐 주행 옵션이 나쁘진 않아요. 숫자 보면 육백 중반대인데 그래도 뭐 굳이 건전지 주고 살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초반에 잘 모르고 샀는데 안 쓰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일곱 번째는 개인적으로 일 티어라고 생각하는 스켈레톤입니다. 로드마니의 전용 카트인데 시간의 상점에서 이만 삼천 K코인에 뜨고 삼십 퍼센트 할인이 나올 확률이 육십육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아요. 그러기도 하고 저는 시즌 원 때 굉장히 힘들게 뽑았는데 시즌 투가 되면서 확률이 좀 바뀌었어요. 제가 봤을 때 바뀐 것 같은데 엄청 잘 나옵니다. 시간의 상점 보면 거의 막 몇십 개 안 쓰면 나와요. 그래서 무과금 분들도 이벤트로 모래시계 모아두셨으면 시간의 상점에서 지금 스켈레톤 금방 뜨니까 사시면 됩니다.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 높은 확률로 황금미사일을 획득했는데 황금미사일은 만약 상대가 안 막으면 풍선이 있어도 하늘로 떠요. 아니다, 풍선을 맞으면 미끄러지고 풍선이 있음에도 어, 잠시만요, 헷갈리는데 음, 풍선이 없, 아, 갑자기 헷갈리네요. 이게 아, 그 기억이 났습니다. 이게 황금미사일은 방패로는 막을 수 있는데 풍선이 있어도 그냥 피격을 당하면 원래 풍선이 있으면 풍선이 터지면서 미끄러지잖아요. 황금미사일은 방패를 안 쓰면 무조건 하늘로 뜹니다. 미끄러지는 게 훨씬 낫죠. 붕 뜨면 되게 지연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럼 황금미사일을 높은 확률로 얻을 수 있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물폭탄, 물파리를 방어해주는데 이게 사기예요. 생각보다 체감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그 아이템전으로 승급하는 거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거의 다 막아줬어요. 물폭탄이랑 물파리를. 특히 물폭탄 같은 경우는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에 막아주는 게 굉장히 쏠쏠하고 부스터도 지속시간이 십 퍼센트 길어집니다. 저는 굉장히 방어적이긴 한데 스켈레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시즌 원의 상징적인 아이템 카트죠. 핵 과금러들, 부자들만 살 수 있는 유니콘인데요. 일단은 주행 옵션도 굉장히 좋고 옵션이 굉장히 쏠쏠한 게 많아요. 물폭탄, 물파리 탈출 시 순부, 이거는 웬만한 아이템 카트에 다 달려있는 옵션이고 물폭탄, 물파리 피격 시 높은 확률로 부스터를 줍니다. 부스터를 되게 자주 얻는 것 같아요. 제가 유니콘을 타보진 않았는데 팀원들이 타는 거 보면 피격당하면 바로 부스터를 쓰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옵션도 좋은데 바나나랑 지뢰를 백 퍼센트 방어합니다. 그러니까 뭐 옐로우 스쿠터, 그러니까 지뢰를 깔아놔도 그냥 밟고 지나가도 괜찮다는 뜻이고, 자석을 사용해서 앞차에 붙어가면, 그러니까 적한테 자석을 쓰면, 아, 적이 아니라 그냥 누-, 아무 사람한테 자석을 쓰면 일정 확률로 미사일을 줍니다. 그러니까 자석을 써서 미사일 얻고 공격을 할 수 있겠죠. 굉장히 쏠쏠해요. 비싼 가격을 합니다. 그래서 시즌 원에서 아이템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유니콘을 많이 타고 있었어요. 자, 여기까지가 시즌 원에 대한 아이템 카트에 대한 소개였고, 자, 이제 시즌 투 아이템 카트를 살펴볼게요. 아직까지는 나온 카트가 많이 없어서 공개되어 있는 세 개의 아이템 카트를 설명드리고 팔월에 출시될 나머지 한 개까지 총 네 개의 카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디알지니라는 차량이 있는데 얘는 여기 있는 아케이드 모드 플래그전 보물상자를 통해서 획득을 할 수 있고, 옵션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옵션이 그렇게 막 매력적이진 않아요. 물폭탄 물파리 맞으면 순부 쓸 수 있고 높은 확률로 바나나를 방어해주고 그 다음에 일반 미사일 피격 시 백 퍼센트 확률로 부스터를 주는데 아이템전에서는 그렇게 활약을 할 수 있는 카트는 아닌데 이게 플래그전을 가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플래그전에서는 디알지니가 일 티어예요. 플래그전 하면 뭐 물폭탄 그리고 막 날아가는 물폭탄, 미사일 뭐 이런 게 있는데 거의 미사일이 유일한 공격 수단인데 공격을 당하면 백 퍼센트 확률로 미, 미사일을 맞으면 백 퍼센트 확률로 부스터를 주기 때문에 깃발을 들고 가다가 미사일 맞고 떨어져도 바로 부스터 쓰고 주워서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플래그전을 좋아하시면 디알지니는 필수예요. 두 번째로 알마드란 카트가 있는데 얘는 천백 건전지인데 지금은 할인해서 상점에서 칠백칠십 건전지에 팔고 있으며 물폭탄이랑 자석을 맞으면 백 퍼센트 확률로 부스터를 줍니다. 이것도 좀 쓸만하죠. 공격을 당하면 부스터로 빨리 회복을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막 칠백칠십 건전지를 주고 살 만큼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굳이 뭐 살 필요 없어요. 수집하실 분들 아니면 건전지가 아깝습니다. 그 세 번째로 시즌 원에 유니콘이 있다면 시즌 투에는 저스티스가 있습니다. 기념 배지 사백 개로 마찬가지로 살 수 있고 핵 과금러 분들을 위한 카트인데 보면 스피드 카트처럼 생겼죠. 실제로 옵션도 스피드 카트처럼 굉장히 높아요. 보면 다 거의 칠백 대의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유니콘이랑 첫 번째, 두 번째 옵션은 똑같아요. 물폭탄, 물파리 맞으면 순부를 쓸 수 있고 물폭탄, 물파리 피격하면 높은 확률로 부스터를 주는 건 유니콘이랑 똑같고 유니콘이랑은 세 번째랑 네 번째 옵션이 다른데 어, 유니콘은 세 번째 옵션이랑 네 번째 옵션이 지뢰를, 지뢰랑 바나나를 백 퍼센트 방어해주고 자석을 쓰면 미사일 주는 거였다면 저스티스는 세 번째 옵션이 부스터가 슈퍼 쉴드로 레벨업이 되고 이 슈퍼 쉴드는 부스터를 쓰면서 쉴드를 해주는 거예요. 그 빨강색 쉴드처럼 생겼는데 플래그전에서 쓸 수 있는데 이게 세 번째 옵션이고 네 번째 옵션은 부스터 지속시간이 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저스티스의 세 번째 옵션이 그렇게 좀 매력적이진 않은 게 아이템전에서 부스터를 먹으려면 거의 한 칠 등, 팔 등 이 정도 있어야 돼요. 근데 그러면 그때는 그냥 부스터만 쓰지 뭐 아이템을 방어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부스터 안 쓰고 난, 나는 일 등에 가서 쉴드랑 부스터 같이 써야지 하고 가자면 일 등까지 못 올라가잖아요. 그 세 번째 옵션이 그렇게 막 썩 효용이 좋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취향 차이긴 한데 그래서 만약에 저스티스나 유니콘 중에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본인의 좀 주행 스타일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나는 좀 뒤에서 가다 역전을 노리는 스타일이다 하면 저스티스를 써도 되고, 아이템 카트 치고 이 달리는 스펙이, 주행 스펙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뭐 그냥 뭐 당연히 이걸 스피드 카트로 쓰는 사람 없겠지만 아이템 카트도 물론 속도가 중요하긴 하잖아요. 그래서 뭐 나는 좀 빠른 게 좋다 하면 저스티스가 좋은데, 그리고 이게 부스터 쓴다고 부스터 얻는다고 무조건 백 퍼센트 슈퍼 쉴드로 레벨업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차라리 지뢰랑 바나나를 백 퍼센트 방어해주고 자석 쓰면 미사일을 주는 유니콘이 좀 더 쓸만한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저스티스랑 유니콘을 살 수 있어도 안 사는 게, 저는 그냥 스켈레톤에서 그냥 맞으면 뭘 주는 것보다 아예 안 맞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저는 굳이 저스티스나 유니콘을 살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유니콘이랑 저스티스는 진짜 뭐가 더 좋은지는 취향 차이라서 각자 그냥 원하는 대로 만약 사실 거면 둘 다 사시거나 원하는 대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까지는 게임 내에서 공개된 아이템 카트들 열한 개를 설명드렸는데, 마지막으로 게임에서 공개가 안 됐는데 팔월 중순에 출시 예정인 고양이 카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이게 그 유튜버분들, 대기업 유튜버분들을 리뷰한 거에 고양이 카트 얘기가 있었죠. 그리고 중국 카트에서도 있었는데, 중국 이 고양이 카트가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 보면 백 퍼센트 확률로 바나나 지뢰를 방어하는 거는 유니콘이랑 똑같고, 바나나를 밟으면 부스터를 백 퍼센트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나나가 보이면 그냥 일부러 밟아야 돼요. 그러면 부스터를 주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 옵션이 물파리랑 물, 물폭탄을 맞으면 재빨리 탈출해주는데, 다른 카트들은 물폭탄, 물파리 맞으면 순부를 줬는데 얘는 순부를 주진 않지만 재빨리 탈출하는 점이 있고, 마지막 옵션이 사기입니다. 백 퍼센트 확률로 대마왕을 방어해주는데, 아이템 랭킹전에 병마용 나오잖아요. 병마용 구간에서 갑자기 대마왕 쓰면 천사 없으면 다 막 지름길 떨어지고 우수수 떨어지는 거 많이 보셨을 텐데, 그 우리를 힘들게 하는 대마왕을 백 퍼센트 방어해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옵션인 것 같아요. 뭐 중국 카트 기준이라 한국에서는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중국에서는 시간의 상점에서 삼천삼백 건전지에 살 수 있었다고 하고 꽤 비싸긴 하죠. 근데 뭐 이십 퍼센트 할인 뭐 이런 거 붙어서 사면 그래도 비싸긴 하지만 그 기념 배지 사백 개를 모아야 살 수 있는 저스티스나 유니콘보다는 싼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공략 좀 길었는데 정리를 하자면, 무과금 유저분들은 일단은 뭐 루돌프나 그런 스쿠터 타시다가 시간의 상점에서 스켈레톤을 뽑아서 타는 게 제일 좋은 루트입니다.
그리고 소과금, 중과금 유저분들은 스켈레톤을 타다가 팔월에 시간의 상점에서 고양이 카트가 나오면 건전지를 좀 쓰셔가지고 뽑는 게 제일 좋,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헤비 과금러, 게임에 한 막 몇십만 원을 쓰는데 큰 무리가 없는 분들은 그냥 취향에 따라서 유니콘이나 저스티스, 고양이, 스켈레톤 중에 본인이 필요한 카트를 하나 혹은 여러 개 뽑아서 취향에 맞게 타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좀 길게 아이템 카트 공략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공략 여기서 마치겠습니다.